A가 2 플러스 루트 2분의 1, B는 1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5AB의 값을 구하. 중학교 2학년 때 곱셈공식 했던 것도 같이 봐야 돼. 나올 수밖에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고등학교 때는 곱셈공식 안 나오고 나와요. 고2, 고3 때는 당연히 나와요. 중학교 때는 곱셈공식은 잊지 맙시다. 여기다가 이거 A하고 B를 갖다 쑤셔 넣을 사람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넣으면 안 된다는 거 대충 감이 오죠.
네.
A는 어떻게 해야 돼? 유리화를 통해서 정리를 좀 해줘야 되겠지? A 유리 한번 해봅시다. A 분모는 얼마나? 하나, 둘, 셋.
아, 1.
마 1 나오기도 하지. A는 1 플러스 루트 2고 1 마이너스 루트 2를 곱하면 되지? 맞아? 그러면 1 곱하기 얼마? 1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얘 앞에 거 제곱 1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2. 그럼 마 1 나오지. 예린아 이해 가? 나오지? 이해 가? 이해 갔어? 근데 얘를 분모 유리화를 배웠기 때문에 우리 좀 센스 있게 좀 해보자. 분모 1로도 만들 수 있죠.
네.
무슨 뜻이야? 덧셈이라는 것은 어떻게? 1 플러스 루트 2라는 거 교환법칙 성립하니까 루트 2 플러스 1이라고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 그럼 분모 얼마 나와? 1 나오지. 그때는 2 마이너스 1이니까. 대신 분자가 뭐가 나오는 거야? 루트 2 플러스 1로 생각했으니까 루트 2 마이너스 1이 나오겠지. 리스닝 되니?
네.
그럼 루트 2 마이너스 1. 이건 B의 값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얘는 교환법칙 성립 안 하죠. 그냥 하셔야 되겠지. 분모 얼마 나와? 분모?
1.
뭐 1로 놔도 상관은 없겠지만 분모는 앞에 거 제곱하면 1 마이너스 뒤에 거 루트 2 제곱하면 2. 그래서 마 1분의 분자는 얼마 곱해줘? 1 플러스 루트 2를 곱해주는 것과 같아요, 안 같아요? 맞죠? 그러면 얼마 나옵니까? 마 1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나와버리겠지. A 값과 B 값이 이렇게 준 거야. 쫓아왔니? 그럼 문제는 얘인데 여기다가 그대로 넣으려고 하지 말고 얘를 곱셈 공식의 변형을 한번 해보자 이거야. 어떻게 변형을 할까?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5AB죠? 얘는 어떻게 제곱? 어떻게 변형을 해볼까? 마음껏 변형하면 돼요. 일단 비슷하게 생겨먹은 꼴이 하나 있지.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 한마디로 뭐 말이냐? A 플러스 B에 대한 제곱. 얘가 얘랑 같아지려면 뒤에다 뭔 짓을 하면 될까?
1,
플러스 3AB를 해주면 상관없겠지. 둘이 똑같겠지. 한마디로 얘 값 구하라는 건 얘 값 구하라는 말하고 똑같아요. 똑같아. 똑같은 거지. 얘를 구하는 것이 낫겠지. 왜? A 플러스 B라고 얘기한다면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더하면 사라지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곱 더하니까 마이너스 2가 나오겠지. 한마디로 마이너스 2에 대한 전체의 제곱 3 곱하기 A랑 B랑 둘이 곱하라 그랬지? 자, 루트 2 마이너스 2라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2인데 이거 뭘로 보여야 될까? 합차로 보여야 돼. 써볼게.
얘는 합차로 구해야 돼. 단 합차로 구해야 돼. 앞에 게 뭐야? 부호가 안 바뀌는 게 앞에 거라 그랬지? 기억나? 마이너스 1이 앞에 거야? 아니면 루트 2가 앞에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 앞에 거지. 마이너스 1이 앞에 거니까 앞에 거 제곱하면 1, 마이너스 루트 2 제곱하면 얼마? 2. 그럼 얼마? 마 1이지. 그럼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마 1이 되는 거지. 그러면 얘 4 마이너스 얼마? 3 나오니까 답은 뭐라고 얘기해야 돼?
1.
이게 446번이냐? 답은 얼마? 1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 A값 정리해주고 B값 정리해주고 얘 곱셈 공식으로 정리를 좀 해줘. 무슨 말인지 이해가? 그런 식으로 문제 풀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 그냥 늘 생각해봐. 끔찍하잖아. 그지? 그런 식으로 자유자재로 써먹어야 되고. 곱셈 공식 변형 잊지 마세요. 아시겠죠?